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숫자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자료형에는 정수형과 실수형이 있죠. 정수형은 소수점이 없고 실수형은 소수점이 있고, 그리고 정수형에는 byte, short, int, long이 있고요. 실수형에는 float, double이 있습니다. 어, 정수형 같은 경우는 그냥 숫자를 입력을 하면 되고요. 어, 숫자의 범위가 다르죠. 뭐 바이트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칠 승 뭐 이렇게 되어 있고, short는 어, 이의 십오 승, 뭐 int는 뭐 이의 삼십일 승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값을 대입을 할 때 그냥 정수를 넣어줘도 상관이 없는데, long형 같은 경우는 아, 얘가 long형이다 라고 알려주기 위해서는 그 literal, 그 값, 값을 얘기하는 거죠. value나 값, 그 literal 뒤에는 대문자나 소문자 L을 꼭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실수형 같은 경우는 이제 소수점이 있는데 그냥 소수점을 넣어줘도 돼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소수점을 그냥 소수점 있는 숫자를 넣게 되면 더블형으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float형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는 뒤에 literal 뒤에 대소문자 F를 구분 없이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가 앞에 print F에 대해서 계속 쓰고 있었잖아요. 문자열을 출력을 하겠다 라고 하면은 S, 퍼센트 S, 그리고 어, 문자를 출력을 하겠다 하면은 퍼센트 C, 그리고 숫자를 십진수죠. 십진수 숫자를 하려 하겠다라고 하면은 퍼센트 D를 썼었습니다. 자, 이어서 그리고 어, 추가로 어, 실수형을 쓰겠다, 십진수 실수형을 쓰겠다 하면 퍼센트 F입니다. 그리고 퍼센트 N 하면 개행이 되고요. 물론 역슬래시 N도 개행으로 그동안 계속 써왔고, 역슬래시 T도 어, 탭입니다. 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이런 정수형, 이 숫자형 자료형들을 한번 값을 한번 입력을 하고 간-, 가볍게 출력을 하는, 어, 그런 소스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하게 이 타입에 이러한 값이 들어간다라는 것밖에 할 수가 없어요. 이걸로 뭐 처리를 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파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컨트롤 N 클래스, 아, 파일명은 sample 공삼 번, 그리고 main method는 꼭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먼저 바이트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바이트는 byte 바이트. 자, A라고 할게요. 에이원, 에이원은 어, 최소값 마이너스죠. 음수겠죠. 마이너스 백이십팔까지 팔부터 입력이 가능해요. 얘는 byte 바이트 최소값 네, 이렇게 되고요. 자, 이번에는 에이투라고 해서 최대값을 한번 써볼게요. 백이십칠입니다. 어, 그래서 범위를 나타낼 때, 어, 마이너스 이의 칠 승부터 이의 칠 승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을 해요. 왜냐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백이십팔까지는 백이십팔 개죠. 그런데, 어, 여기 정수 부분에서는 영부터 시작을 해요. 영. 그래서 영부터 백이십칠까지 해서 백이십팔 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해를 하면 외우기 쉽겠죠? 자, 얘는 byt 최대값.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음, 숏이 있었죠. short, S H O R T. short은 자, 비 원. 얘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만 이천칠백육십팔이네요. 그리고 똑같이 복사를 한번 하고서 붙여넣기를 하고 요걸 지우고 얘를 하나 빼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음, 요거 줄 한번 맞춰볼까요? 요렇게. 네, 얘는 short short 최소값, short 최대값. 자, 숏까지 했고요. 이번에는 자주 쓰는 int형 정수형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C는 그냥 아무거나 쓸게요. 얘, 얘는 만, 일만. 네, 얘는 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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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int. 아, 그냥 쓸 필요도 없겠다. 네, 이렇게 하고요. 또 long. 자, long은 D. 자, long 타입은 뒤에 아까 뭐라 그랬어요? 똑같이 만이라고 하더라도 뒤에 대문자나 소문자 L을 붙여줘야 됩니다. 아, 얘는 비투죠. 자, long형이 됐고요. 이번에는 실수형을 어, 써볼게요. float와 double이 있습니다. float와 double이 있어요. 자, 얘는 E, 얘는 F. 그래도 줄도 한번 맞춰볼게요. Alt Shift A를 눌러서 블럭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블럭. 이렇게 해서 스페이스 누르면 다 같이 움직이죠. 다시 Alt Shift A를 눌러서 해지를 하고요. 자, E는 음, 십 점 일이라고 할게요. 십 점 일인데 어, float형이니까 F. 자, 더블형은 그냥 십 점 일. 네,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네, 아시겠나요? 네, 이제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syso 어, print F 금방 얘기를 했으니까 print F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바이트 먼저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바이트는 퍼센트 D입니다. 그냥 퍼센트 D. 그리고 띄어쓰기를 한번 해볼게요. T.
T 두 개. 네, 탭입니다. 탭. 그리고 short short은 어, short은 비원이네요. 퍼센트 D. 네, 요렇게 해서 그리고 개행을 해야겠죠. 개행. 퍼센트 N, 역슬래시 N도 되고 퍼센트 N도 됩니다. 똑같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하나를 출력을 할 건데 값을 넣어야겠죠. 어, 바이트 하나를 출력 한번 해볼게요. 바이트 에이원을 할까요? 에이투를 할까요? 에이원을 할게요. 자, 그리고 쇼 타입은 비투를 할게요. 비투 쇼 타입은 네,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해서 자, 요번에는 int, 그 다음에 long. 자, 요것도 복사를 해서 이제 실수형입니다. 실수형. 실수형은 F라고 그랬어요. F. 자, F. 자, 얘는 A, B, C죠. C, C, D, F, E. 네, 요렇게 되겠습니다. 한번 실행 한번 시켜 볼게요. 다시 얘는 탭 하나 뺄게요. 자, 삼 번이, 아, 저장. 네. 자, 이렇게 되죠? 자, 요, 여기는 탭을 한 칸을 넣었어요. 여기는 요 간격이 있어가지고 탭을 두 칸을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줄 정렬해서 출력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거는 아, int가 아니죠? float. 자, 이건 더블이죠? 네, 요렇게 해서 다시 출력. 네, 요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각 자료형에 맞게 값을 출력을 한번 해봤습니다.